지금 나오고 있고요. 제가 됐던 날이 이제 아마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벤티프레소 상암 디디엠씨점 점주 이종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창업한 지는 일 년 반 정도 되어갑니다. 저는 지금 현재 꾸준히 매출이 오르고 있고요. 지금도 매출이 꾸준히 상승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좀 오를 것 같습니다. 어, 일 매출은 현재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제가 최고로 잘 됐던 날이 이제 아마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우선 본사에서 추천해주신 자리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가격 대비 하이 퀄리티 음료를 판매하다 보니까 한번 방문하셨던 고객분들의 재방문율이 항상 꾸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본사에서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유행을 만들어가는 메뉴를 꾸준히 개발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점들이 이제 제 매출 상승에 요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은 제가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이제 삼 개월 만에 벤티프레소를 창업을 했는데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들을 이제 둘러봤지만 그 중에서 이제 벤티프레소가 가장 눈에 띄었고요. 이 브랜드의 전체적인 이제 구성을 봤을 때 아, 이 카페 프랜차이즈라면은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어린 나이에 이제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딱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빠른 소통, 편리한 시스템, 그리고 눈에 띄는 인테리어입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이라면은 가장 답답하게 느끼실 만한 것 중 하나가 본사와의 아마 소통일 거예요. 근데 제가 먼저 연락을 안 해도 꾸준히 카카오톡과 전화, 문자 등으로 제 가게 상황을 항상 파악을 해주시고요. 제가 뭐 필요로 하거나 이제 힘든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여기서 제가 모르는 게 있을 때 전화를 주시면은 이제 바로바로 점주들 전화를 최우선시로 받아주는 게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장점입니다. 그 외에도 레시피나 이제 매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모든 부분에서 이제 시스템이 편리하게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원을 구하는 게 엄청 쉬웠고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당연히 인테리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상암 디디엠씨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카페들에 비해서 상당히 눈에 많이 띄기도 하고 거기다가 맛도 좋은 카페라는 소문 때문에 매출이 오르는 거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전역을 하고 처음으로 창업을 해보는 거라 많이 막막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맛이랑 서비스, 위생 이 세 가지는 누구보다 이제 성실하게 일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벤티프레소는 인생의 전환점 같은 카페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랐을 때 하나하나 다 알려주셔서 이제 제 인생이 조금씩 더 나아가고 있고요. 요즘 같은 이제 어려운 상황에서 꾸준히 매-, 좋은 매출이나 뭐 이렇게 좋은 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가 과연 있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고민할 필요는 그래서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자리와 이제 항상 좋은 소통이 가능한 본사, 언제나 좋은 맛을 내는 레시피, 그리고 좋은 서비스, 이 네 가지만큼은 항상 뭐 확실하다고 생각하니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저는 창업에 도전해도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벤티프레소 화이팅!
저희 매장 구월 초에 오픈을 해서 지금 매월 십 퍼센트 이상씩 매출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벤티프레소 가산 에온타워점 점주입니다. 아, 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초에 오픈했으니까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됐네요. 저희 매장 구월 초에 오픈을 해서 지금 매월 십 퍼센트 이상씩 매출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장에 직접 방문해 주시는 고객들에게 집중하고자 아직 배달은 하고 있지 않고요. 어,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평일 기준으로 어, 백삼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고요. 음료가 그 가격 이상의 어떤 스펙을 갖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당연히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기존 카페 프랜차이즈 브랜드들하고 좀 다르게, 어, 전체적인 이 브랜드 컬러가 독특하면서도 편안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고급스럽기까지 한 느낌을 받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 대비 좋은 품질의 음료를 제공해서인 것 같아요. 어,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 퀄리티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다 거기서 거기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게 벤티프레소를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이게 뭔가 좀 다르다라는 것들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어, 벤티프레소 창업하기 전에는 제가 바리스타에서부터 뭐 커피 영업까지 거의 커피 이 업계에서 이십 년 넘게, 어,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동안 이십 년 동안 그 무수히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없어지는 것도 봤고 새로 생겨나는 것도 봤었어요. 근데, 어, 벤티프레소를 처음 만나고 나서는, 어, 벤티프레소를 보니까 확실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 브랜드하고는 좀 다르게, 어, 여러 가지 경쟁력을 고려했을 때, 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점은 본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 보통 프랜차이즈라고 한다 그러면 마치 본사가 이 가맹 점주들을 뜯어먹으려고 한다, 뭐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근데 벤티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이 본사가 점주와 어떤 협업, 어떤 상생, 그래서 항상 점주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를 하려고 하는 그 점이 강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신메뉴 출시 같은 건 당연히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뭐 노하우라기보다는요, 그냥 기본에 충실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기본이라고 한다면 보통 고객분들은 뭐 단순히 커피 한 잔을 드시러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실 수도 있겠지만, 어, 그 이상의 만족을 좀 드리기 위해서 저희 직원들과 저희는 항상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다행스럽게도 고객분들도 다행히 그렇게 느끼어 주시는지 재방문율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게, 어, 나름 노하우라면 노하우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 먼저 고민되시는 게 입지 선정일 텐데요. 어, 본사의, 본사의 점포 개발과 상권 분석 역량을 믿고 충분히 알아보신 다음에 창업을 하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트렌드에 맞는 메뉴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는 브랜드가 맞는지 이 부분 확인해 주셔야 되고, 세 번째로는 어, 가장 중요한 건데요. 본사와 점주의 소통이 잘 되는 브랜드를 만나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벤티프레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을 상당히 만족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벤티프레소 화이팅!
저같이 육아를 하는 주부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벤티프레소 장곡동 점주입니다. 어, 저는 작년 구월에 창업했습니다. 네, 저는 음, 벤티프레소가 불황 속에서도 매출이 좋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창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약간의 계절 특수를 제외하고는 큰 변동 없이 기대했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네, 일 백이십에서 백오십 정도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밝은 인테리어로 어, 지나가는 고객님들의 유입, 유입도 있겠지만 매출이 꾸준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커피의 맛과 합리적인 가격에 있습니다. 질 좋고 맛있는 프리미엄 커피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한다는 것에 고객님들께서도 어, 메리트를 굉장히 많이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또 최근 출시된 디저트인 앙버터 호두과자도 굉장히 효자 상품인데요. 어, 희소성과 건강한 디저트라는 홍보로 타 지역까지 소문이 나서 이제 버스를 타러, 타고 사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벤티프레소 커피를 마셔본 후에 이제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퀄리티와 또 빠른 회전율을 보고 커피 전문점을 창업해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부라서 이제 제한적인 시간 속에 움직여야 하고 또 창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초보라서 소위 목 좋은 그 입지를 찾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본사에서 이제 디테일하게 신경 써주시는 덕분에 지금 점포를 찾게 되었고 손쉽게 이제 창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창업을 하고 보니까 벤티프레소의 장점은 본사의 관리였습니다. 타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다른 사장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오픈만 시켜놓고 관리하지 않는 본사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벤티프레소는 지속적으로 점주와 소통을 하면서 직원들의 서비스 상태나 매장의 청결 상태, 점주의 애로사항을 계속해서 귀담아 들어주고 계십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퀄리티의 커피와 맛 좋은 음료를 제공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본사에서 개발된 레시피를 지키는 것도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 오든지 또 누가 만들든지 동일한 맛을 유지하는 것이 이제 고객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여러 브랜드들이 있어도 충분히 경쟁력 있음을 제가 직접 창업을 해보고 느꼈기 때문에 그 이후로 망설이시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합니다. 창업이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본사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줬기 때문에 저같이 육아를 하는 주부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벤티프레소의 마스코트 베리입니다. 드디어 오늘입니다. 빅 사이즈 아메리카노 먹고 여름 바캉스 가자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방식 설명드릴게요. 추첨 방식은 간단합니다. 오 등부터 일 등까지 룰렛을 돌려서 매장을 선정한 후 그렇게 당첨된 매장의 응모함에서 응모지를 꺼내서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중복된 매장이 나오면 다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당첨자는 발표가 끝난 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게시글을 통해 당첨 여부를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해 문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첨 전에 벤티프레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여름 바캉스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등 추첨하겠습니다. 오 등 상품은 벤티프레소 삼만 원 상품권 다섯 분 뽑겠습니다. 룰렛 돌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벤티프레소 광명 일직점입니다. 당첨자 다섯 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팔공팔 일삼공구 구공칠육 이이삼일 사이삼구 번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사 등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등 상품은 신일 서큘레이터인데요. 무더운 여름에 딱 알맞게 필요한 상품입니다. 룰렛 돌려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벤티프레소 가산 에이원 타워점입니다. 당첨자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당첨자는 바로 일사칠오 님, 일사칠오 님 축하드립니다. 점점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제 여름 바캉스 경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기다리시던 그 상품입니다. 삼 등 추첨하겠습니다. 삼 등 상품은 커플 이 인 오션월드 이용권입니다. 총 세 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룰렛 돌리겠습니다. 과연 어느 매장이 나올까요? 네, 벤티프레소 김포 장기점 축하드립니다. 당첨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세 팀 뽑겠습니다. 칠일공공 님, 오구공사 님, 일구일사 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상품은 이 등 패밀리 사 인 오션월드 이용권입니다. 총 두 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룰렛 돌리겠습니다. 이 등 매장 어디일까요? 벤티프레소 여의도점 어, 축하드립니다. 당첨자 일오삼이 번 그리고 육육공육 번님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기다리시던 일 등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상품은 오션월드 비발디파크 일 박 이 일 숙박권입니다. 어느 매장에서 과연 이 일 등 상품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굉장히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룰렛 돌리겠습니다. 일 등 매장은 벤티프레소 하나메트로 이 차점. 아, 이 하나메트로 이 차점에서 응모하신 분들 긴장되실 것 같은데요. 아, 저도 긴장되는데 당첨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공이구사 번님. 일, 이, 삼 등 당첨되신 분들은 경품 증정 시 응모하신 매장 점주님과의 당첨 기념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을 통해서 당첨자를 게시하겠습니다. 혹시나 방송을 놓치셨다면 온라인 게시글을 통해서 당첨 여부를 확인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쉽게 당첨되지 못한 분들은 다음 이벤트에도 좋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벤티프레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